봄비가 내려 백곡을 기름지게 한다는 절기상 곡우를 맞아 조계사가 역대조사 스님들에게 햇차를 올리는 곡우 다례제를 봉행했습니다. 법문에 나선 총무원장 진우스님은 곡우는 모든 생명에게 불성을 갖게 하는 날이라며 조사 스님들의 공덕으로 한 해 번영이 이루어지길 발원했습니다. 류기완 기자입니다.
한 해 농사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 곡우. 봄비가 내려 백곡을 기름지게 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이십사 절기 가운데 여섯 번째 절기입니다. 곡우를 맞아 조계사는 경내 대웅전에서 역대 조사 스님들을 추모하는 봉축 총본산 곡우다례제를 봉행했습니다.
종조이신 도의국사 다례제는 올리, 올려왔습니다만 아, 도의국사 이후에 아, 조사 스님들 다례제는 조계사에서 지금까지 없었던 일이죠. 올해부터 시작해서 이제 연년이 이래 다례제를 올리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다례제는 조계종조 도의국사, 중창조 보조 진울국사, 중흥조 태고 보우국사 등 역대 조사 스님들의 위패를 모시고 올린 첫 다례제입니다. 조계사 봉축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조계사 사부대중은 역대 조사 스님과 종정스님 열일곱 명에게 햇차 공양을 올리며 높은 덕화를 기렸습니다. 조계사는 이번 다례제를 계기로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총본산으로 역사성과 위상 재정립에 나서겠다는 방침입니다.
지금은 대한불교 조계종 총본산 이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종조신 도의국사, 그리고 중창조 보조사 진울스님, 중흥조인 태고보 국사님, 그리고 역대 하남, 한영, 안암, 동산, 서구, 효봉, 청담, 고암, 소흥, 성철, 서암, 오라, 해암, 법전, 대, 역대 대종사, 종정스님.
다례제 법문에 나선 진우 스님은 종조 도의국사 위패를 모시고 다례제를 봉행하다 올해부터 역대 조사 스님들을 모두 모시는 다례제를 봉행해 매우 뜻깊다며 이를 시작으로 면면이 이어나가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곡우의 의미에 대해 이십사 절기 가운데 하나인 곡우는 모든 생명을 유지시키는 큰 의미가 있다며 곡우의 차를 올려 마음의 평화를 얻고 부처님같이 깨달음을 얻길 바란다고 설했습니다.
근본적으로는 어, 불성, 부처님의 성품을 갖게 하기 위한 그러한 이제 에, 그 뜻으로서 우화라고 이제 표, 표현을 합니다. 그 감로단을 먹고 아라한처럼 완전히 괴로움에서 벗어난 상태가 되어라.
조계사는 역대 조사 스님들의 높은 뜻을 기리는 곡우 다례제를 계기로 총본산의 위상 강화와 재정립에 적극 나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BBS 뉴스 류기환입니다.